안녕하세요, 세종마스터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세종시의 상업시설 분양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리체스 힐인데요. 얼마 전에 분양 완료했던 H2, H3 리첸시아 파밀리에 주상복합 아파트와 오피스텔 1, 2층을 근린생활시설로 분양한다는 소식입니다. 이번 주 토요일 5월 8일부터 VIP 고객을 대상으로 모형도를 오픈하는데요. 저 세종마스터리가 현장에서 직접 모형도와 평면도, 가격표를 가지고 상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란에 있는 제 대표번호로 전화를 하셔서 VIP 고객으로 등록하셔서 현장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리체스힐에 대한 소개와 상권과 입지를 간단히 살펴보는 영상을 올렸으니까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 먼저 육생활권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육생활권은 6-3 리첸시아 파밀리에 주상복합 아파트가 분양 완판됐고요. 건너편에 6-4 생활권에는 세종 마스터힐스 3100세대가 작년 말에 입주 완료했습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 분양이 남아있는 관계로 총 12,000여 세대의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육생활권은 다른 기존의 생활권과 다른 점이 있는데요. 육생활권과 1생활권 사이에 원수산 능선을 따라서 공원이 형성되어 있고 그 공원 따라서 생활권이 나눠져 있습니다. 다른 생활권은 동마다 상권이 겹쳐지는 부분이 있었지만 육생활권 경우는 12,000세대 고정 수요가 이 안에서 항아리 상권을 형성할 걸로 예상됩니다.
그럼 6-3 생활권과 6-4 생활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누리대로 BRT 해밀리 정류장을 사이에 두고 동측에는 6-4 생활권, 서측에는 6-3 생활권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. 6-4 생활권은 3100세대 아파트가 작년 말에 입주한 상태고, 오른쪽 하단에 전원주택 마을이 400여 세대가 23년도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 사이에 복컴과 학교, 공원, 체육시설이 묶여서 개발된 복합 커뮤니티 단지가 있습니다. 6-3 생활권 역시 해밀리 정류장에서 복컴 그리고 학교까지 문화공원으로 도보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. 이와 같이 6-3, 6-4 생활권은 특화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가 공모를 통해서 주변 자연환경과 시설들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특화 설계를 했다는 부분이 한 가지, 두 번째는 공원과 학교가 같이 개발되는 컨셉이 기존의 세종시와는 다른 3기 신도시의 시범마을이라고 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리첸시아 파밀리에 H2, H3 주상복합 아파트 입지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너편에 상업 업무용지가 있는데 비해서 6-3 생활권의 H2, H3 블록은 한누리대로변을 따라서 상업 업무용지가 없습니다. 따라서 주상복합 아파트 오피스텔 동의 1층 스트리트 상가의 역할을 대체하게 되었습니다. 따라서 교통중심 BRT 해밀리 정류장을 통해서 단지로 공개공지를 통해서 이동할 때 상가를 통과해야 되는 단순한 이동 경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거주민이 공공청사 또는 학생들이 등하교 할 때 문화공원 통과해서 걸어서 이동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모든 방향으로 뚫려있는 오픈파크, BRT 라인을 따라서 있는 스트리트 상가, 이 두 가지 컨셉을 합해서 오픈파크 스트리트 몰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세종 리체스힐 상업시설은 세 가지 존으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. BRT 정류장 연접한 아케이드 스트리트몰, H2, H3 블록 사이에 있는 문화공원에 따른 오픈파크 스트리트몰, 그리고 H2 블록과 복컴 학교시설 사이에 있는 에듀 퍼블릭 스트리트 존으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. 광고 효과 그리고 교통에 연접한 집객 효과, 거주민들의 이동 동선을 봤을 때 아케이드 스트리트 몰에는 금융시설, 판매시설, 프랜차이즈 업종들이 입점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. 반면에 다른 두 입지는 거주민 위주의 생활 밀착형 업종들이 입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세한 분석은 저 세종마스터리와 함께 5월 8일 이후에 홍보팀에 오셔서 모형도와 도면을 펼쳐보고 같이 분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VIP 방문 예약을 접수받으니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세종마스터리가 전해드린 세종 리체스힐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